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 top five를 알아보겠습니다. 오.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설포라판이라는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유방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사. 강황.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강력한 항염증 성분이 풍부하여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피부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삼. 마늘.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은 강력한 항암 물질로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폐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 녹차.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특히 폐암, 대장암, 유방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일. 등푸른 생선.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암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 삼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이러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암 예방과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